안녕하세요. 안산 시민을 위한 소프트웨어 교육 C 프로그래밍 기초, 이번 시간에는 조건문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차를 살펴보면요. 먼저 조건문이란 뭔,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보겠고요. 그 다음에 조건문의 종류인 if문, 그 다음에 중첩 if문, 그 다음에 if else문, 그 다음에 연속적인 if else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본격적인 문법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렇게 if문, 중첩 if문, if else문, 연속적인 if else문. 그래서 문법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더 효율적으로 학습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거를 만들기 위해서는 문법을 좀 외우셔야 돼요. 그래서 복잡하지는 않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잘 외워 놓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먼저 조건문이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건문. 조건문은 뭐냐? 조건식의 결과에 따라서 실행되는 부분과 실행되지 않는 부분으로 나뉘는 것을 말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뭐라고 부르냐? 선택구조라고 한다라는 거야. 즉, 조건식의 결과에 따라서 실행되는 부분하고 실행되지 않는 부분으로 나눠진다라는 거예요. 우리 여러분들 갈림길 알죠? 갈림길. 그래서 이 길로 갈까 저 길로 갈까, 그것처럼 조건식의 결과에 따라서 선택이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조건식의 결과라는 게 뭐냐? 관계연산자와 논리연산자 또는 관계연산자와 논리연산자의 조합으로 이루어지는 조건식의 결과가 참이냐 거짓이냐에 따라서 실행되는 부분과 실행되지 않는 부분으로 나뉘어진다라는 거예요. 선택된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우리 관계연산자, 논리연산자 얘기했었죠? 지난번에. 자, 관계연산자는 뭐였습니까? 같다, 다르다, 크다, 작다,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그죠? 그죠, 여러분? 기억나요? 관계연산자는 같다, 는 두 개, 그죠? 그 다음에 다르다, 느낌표에다가 대입연산자 쓴 거, 다르다. 그 다음에 크다, 그 다음에 작다, 그 다음에 크거나 같다, 그 다음에 작거나 같다. 그죠? 어, 요렇게. 그죠? 어, 요렇게. 요렇게 표현되는 게 우리가 뭐다? 관계연산자, 논리연산자다라는 거죠. 아니, 관계연산자다라는 거죠. 관계연산자. 얘 결과가 뭐예요? 참 아니면 거짓이죠? 논리연산자는 뭐였어요? Not 의미하는 느낌표, 그 다음에 M, 아이고, 어, 잘못, 잘못 썼죠? 그죠?
자, 요렇게 두 개 있는 and, 그 다음에 바 두 개 있는 or, 그죠? 어. 얘네 결과는 다 뭐예요? 참 아니면 거짓이 된다고 그랬죠, 그죠? 어, 그거에 따라서, 그거에 따라서, 그거에 따라서 우리가, 어, 그거에 따라서, 그거에 따라서, 어, 그거에 따라서 이 결과 참이냐 거짓이냐에 따라서 우리가 뭐가 나온다? 실행되는 부분과 실행되지 않는 부분으로 나뉘는 그게 바로 조건문이다 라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일상에서 자주 사용하는 만약 뭐뭐라면 같은 형태의 문장을 표현할 때 우리가 if, if죠, 여러분. 만약이, 그죠? 그래서 우리가 조건문을 사용한다라는 거지. 우리가 만약 뭐뭐라면 이라는 형태의 문장을 표현할 때 이 조건문을 써서 표현하면 된다라는 거지. C 문법으로. 자, 그래서 우리 이런 얘기 하잖아요. 만약 비가 오면 집에 있을 거야. 그죠? 만약 바쁘면 택시 타. 그죠? 그런 식으로 만약에 해당되는 if. 그죠? if. 자, 그래서 if문은, if문은, if문 가장 간단한 if문이 조건문이에요. 자, 형태는 이렇게 돼요. if 괄호 열고 조건식 괄호 닫고. 여러분들 여기 끝에 세미, 세미콜론 안 옵니다. 세미콜론. 아시겠죠? 여기 세미콜론 없어요. 세미콜론 없습니다. 그 다음에 문장 세미콜론이야. 문장 세미콜론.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석하느냐? 만약 조건식이 참이면 문장을 실행해라 라는 거야. 만약 조건식이 참이면 문장을 실행해라. 그러면 여러분들 조건식이 거짓이면 이 문장은 실행될까요? 안 될까요? 조건식이 거짓이면 실행될까요? 안 될까요? 당연히 안 됩니다, 여러분. 어. 이 문장은 언제만 실행돼? 조건식이 조건식을 테스트했을 때 참일 경우. 조건식을 테스트했을 때 참인 경우만 실행이 된다라는 거죠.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 조건식은 뭐예요? 관계연산자와 논리연산자로 기술된 거를 말한다라는 거지. 여기 조건식은. 그래서 테스트를 했을 때 관계연산자와 논리연산자의 결과는 뭐라고 그랬어요, 여러분들? 항상 참 아니면 거짓이 나온다고 그랬잖아. 그지? 어. 그래서 참이면 문장을 실행하고 거짓이면 실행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문장은 뭐예요? 조건식의 결과가 참일 때만 실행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조건식을 테스트해서 가장 간단한 if문이에요. 조건식을 테스트해서 참이면 문장을 실행하고 끝나고 조건식이 거짓이면 문장 실행을 하지 않고 바로 그냥 끝낸다라는 거죠.
아시겠죠, 여러분? 이 문장은 쓰여져 있지만 조건식이 참일 때만 실행되는 거고 거짓일 때는, 조건식이 테스트했을 때 거짓일 때는 절대 실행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형태는 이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int score에다가 팔십을 집어넣고 if score가 팔십보다 크거나 같으면 합격입니다 라고 출력해라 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스코어 값이 지금 팔십이니까 만약 조건식을 테스트하겠죠? 그죠? 관계연산자로 표현된 조건식이죠. 그죠? 관계연산자. 팔십이 팔십보다 크거나 같냐? 참이에요, 거짓이에요? 참이죠? 그러면 합격입니다가 출력이 된다라는 거죠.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보면, 자, 보면, 자, 이렇게 컨트롤 C 해서 컨트롤 V. 자, run 시키면 뭐가 나와요? 합격입니다가 나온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 여기가 칠십이야. 그러면 칠십이 팔십보다 크거나 같냐? 조건식을 테스트했더니 참이에요, 거짓이에요? 거짓이죠? 그러면 합격입니다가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온다라는 거죠. 이렇게 안 나온다라는 거지. 아시겠죠, 여러분? 이렇게. 자, 그러면 옆에 예를 볼까요? 옆에는 뭐예요? 스코어가 팔십 이상이면, 스코어가 팔십 이상이면, 그죠? 팔십에 두고 스코어가 팔십 이상이면 뭐예요? 합격입니다. 축하합니다. 이 두 개를 실행시켜라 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만약에 조건식을 테스트했는데 참이다. 근데 실행시킬 문장이 두 문장 이상이다. 그러면 반드시 여는 중괄호, 닫는 중괄호로 묶어줘야 돼요. 아시겠죠? 자, 여기 보면, 자, 컨트롤 C 해서 컨트롤 V, 아이고, 음, 여기 컨트롤 V, 음, 다시 복사가 안 됐나 봐요. 자, 컨트롤 C 한 다음에 이 부분을 컨트롤 V, 아이고, 그냥 여기다 쓸까요? 복사가 또 왜 안 될까요? 이렇게 축하합니다. 역슬래시 n 이렇게 하면은, 자, run 시키면 어떻게 돼요? 아이고, 지금 이제 또 어, 저희가 됐나 보네. 잠깐만요.
자, 얘를 컨트롤 A, 컨트롤 C 여기다가 여기다가 복사해 볼게요. 이게 웹 버전이어서 이렇게 좀 많이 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런 현상이 발생해요. 어, 또 그러네. 아, 지금, 아, 당연하죠. 아이고, 내가 지금 착각했네요. <laughs> 여러분들 뭐예요? 지금 내가 칠십이라고 했죠? 칠십. 그죠? 어. 아, 여러분들 눈치챘나요? 예. 칠십이잖아. 지금 스코어가 칠십이니까 이 조건식이 뭐예요? 거짓이죠? 그럼 아무것도 안 나오지. 그죠? 어. 그럼 여기를 어, 구십이라고 하면은 팔십이라고 해도 되고 구십이라고 하면은 뭐가 나와요? 이렇게 합격입니다. 축하합니다. 두 줄이 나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실행시킬 문장이 이런 식으로 두 문장 이상이면은 반드시 여는 중괄호 닫는 중괄호로 묶어줘야 돼요. 그래야 실행이 된다라는 거지. 어, 그래야 실행이 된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첩 if문이에요. 중첩 if문. 중첩 if문은 뭐냐? 중첩. 중첩이 뭡니까, 여러분들? 겹쳐져 있다는 거죠? 겹쳐져 있다. 뭐가 겹쳐져 있어? if문, if문이 겹쳐져 있다. 그래서 중첩 if문은 if문 안에 if문이 겹쳐져 있다라는 거예요. if문 안에 또 if문이 있다. 이런 식으로. if문 안에 if 조건식 다음에 다시 if 조건식 이런 식으로 나온다라는 거지. 이게 중첩 if문이에요. 연달아서 이렇게 안쪽에, 안쪽에 있는 거, 안쪽에, 안쪽에 있는 거. 이 조건식이 참일 때 다시 if문을 테스트하는 거. 이게 중첩 if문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if문의 조건식이 참이 되면 겹쳐져 있는 if문이 실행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첫 번째 if문의 조건식이 거짓이 되면 겹쳐져 있는 if문은 실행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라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예를 보죠. int k스코어가 팔십이고 e스코어가 구십일 때 if k스코어가 팔십 이상이 참이면 두 번째 테스트를 해라 라는 거죠. 조건식. e스코어가 구십 이상이면 합격이다 라고 출력해라 라는 거죠. 지금 k스코어랑 e스코어가 얼마입니까? 각각 팔십, 구십이죠? 그러면 팔십이 팔십보다 크거나 같냐? 참이죠? 그죠? 그리고 구십이 구십보다 크거나 같냐? 참이죠? 그러면은 합격입니다가 출력이 된다라는 거죠. 어. 여기를 복사해서 자, 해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이렇게 하면은 런 시키면 합격입니다가 나온다라는 거죠. 근데 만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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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합격입니다가 안 나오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여러분들? 합격입니다가 안 나오게 하고 싶어. 그럼 뭐 하면 돼? 얘를 이런 식으로 거짓으로 만들어주면 되죠. 예. K스코어를 칠십으로 해주면 K스코어가 팔십보다 크거나 같냐? 거짓이죠? 그러면 절대 실행이 안 된다라는 거지. 어.
그러면 또 다른 방법은 여기를 팔십으로 그대로 뒀을 때 또 다른 방법은 여기를 거짓으로 만들어주면 되겠죠? 여기를 팔십으로 하면, 이 스코어를 팔십으로 하면 어떻게 돼요? K스코어 팔십은 참이 되고, 그죠? 팔십이 팔십보다 크거나 같냐? 참. 여기 조건식에 왔을 때 이 스코어가 얼마예요? 팔십. 팔십이 구십보다 크거나 같냐? 거짓이죠? 그러면 합격입니다는 실행이 안 된다라는 거죠. 출력이 안 된다라는 거죠. 아시겠죠, 여러분? 이게 뭐다? 중첩 if문이다 라는 거죠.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지금 앞에서는 여러분들 if, 가장 아주 간단한 if문이나 중첩 if문이나 조건식이 거짓일 때 어떤 문장을 실행해라 라는 게 명시돼 있습니까? 안 돼 있습니까? 여기 지금 안 돼 있죠? 이 조건식이 거짓일 때 뭘 실행해라 라는 게 명시가 안 돼 있어. 참일 때만 얘를 실행해라, 참일 때만 얘를 실행해라 라는 거야. 얘도 마찬가지죠. 이 두 개의 조건식이 참일 때만 합격입니다를 출력해라. 거짓일 때는 아무것도 없죠? 실행이 안, 돼, 안 됐죠. 그죠? 나온 게 없었어. 자, 그럼 우리가 거짓일 때, 조건식이 거짓일 때 실행되는 거를 우리가 한번 만들어 주자라는 거죠. 그게 바로 뭐다? if else다라는 거죠. 만약, 형태는 이거예요. 만약 조건식이 참이면 문장 일을 실행하고 조건식이 거짓이면 else 다음에 있는 문장 이를 실행해라 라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만약, 여러분 else가 무슨 뜻이에요? 그렇지 않으면이죠. 그죠? 즉 뭐가 그렇지 않으면? 조건식이 참이 아니면 문장 이를 실행해라 라는 거야. 즉 뭐예요? 조건식이 거짓이면 문장 이를 실행해라 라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조건식을 테스트해서 참이면 문장 일이 실행되고요. 그리고 끝나요. 빠져나와. 절대 얘 실행 안 해요. 조건식이 거짓이면 문장 일을 실행 안 하고 else에 있는 문장 이를 실행한다 라는 거죠. 아시겠죠, 여러분? 조건식이 참이면 문장 일이 실행되고 얘는 절대 실행 안 되고, 문장 이는 조건식이 거짓이면 문장 일은 절대 실행 안 되고 문장 이만 실행된다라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조건식이 테스트에서 참이면 문장 일을 실행하고 끝나고, 조건식을 테스트했을 때 거짓이면 문장 이를 실행하고 끝낸다라는 거죠. 그래서 참일 때는 문장 이가 절대 실행 안 되는 거고요. 조건식이 거짓이면 문장 일이 절대 실행이 안 되는 거다라는 거죠. 아시겠죠? 자, 그래서 if else문의 예를 보면 int score를 구십으로 두고 if score가 구십 이상이면 합격입니다, 축하합니다를 출력하고, 이 조건식이 거짓이면 얘는 실행이 안 되고 else 다음에 있는 두 개의 문장 불합격입니다, 공부합시다를 실행해라 라는 거죠. 자, 그래서 복사를 하면 자, 이거죠. 그죠? 음. 자, run을 시키면 뭐가 나와요? 구십이 구십보다 크거나 같냐? 참이니까 합격입니다. 축하합니다만 나오고 끝난다라는 거죠. 종료한다라는 거죠. 어. 근데 만약에 여기가 팔십이야. 팔십이면 첫 번째 조건식은 참이야, 거짓이에요? 여기 조건식은 참이야, 거짓이야? 거짓이죠? 그러면 누구? else 다음에 있는 문장을 실행한다. 불합격입니다. 공부합시다. 얘가 실행이 된다라는 거죠. 아시겠죠, 여러분? 이렇게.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참일 때 실행할 문장이 만약에 두 문장 이상이다. 그러면 중괄호로 묶어줘야 된다. 여는 중괄호, 닫는 중괄호로 묶어줘야지만 이 두 문장이 실행된다. 거짓일 때도 마찬가지예요. 실행시킬 문장이 두 문장 이상이면 역시 여는 중괄호, 닫는 중괄호로 묶어줘야 된다 라는 거예요. 알겠죠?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연속적인 if else야. 이건 뭐겠어요, 여러분들? 연속적이다. if else가 연속적으로 나온다라는 거예요. 말 그대로. 자, 그래서 문법은 형태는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if 조건식 일, 문장 일, 세미콜론, else if 한 칸 띄우고 if 조건식 이, 문장 이, 세미콜론, else 한 칸 띄우고 if 조건식 삼, 문장 삼, 세미콜론, else 문장 사, 세미콜론. 자, 그럼 얘는 어떻게 해석하면 되느냐? 만약 조건식 일을 테스트했을 때 얘가 참이면 문장 일을 실행하고 종료해요. 빠져나와요. 근데 만약 조건식 이가 거짓이다. 그러면 else 다음에 있는 if문 조건식 이를 테스트해요. 그래서 얘가 참이면 문장 이를 실행하고 종료하고요. 빠져나오고, 만약에 얘가 조건식 이가 거짓이다 라고 하면 else 다음에 있는 if문 조건식 삼을 테스트해요. 그래서 조건식 삼을 테스트했을 때 얘가 참이다. 조건식 삼이 참이다. 그러면 문장 삼을 실행하고 종료하고요. 테스트했는데 조건식 삼도 테스트했는데 거짓이야. 그러면 마지막에 있는 else 다음에 있는 문장 사를 실행하고 빠져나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if else, if else, if else로 묶인 게 연속적인 if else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 여기서 주의할 게 뭐냐면은, 자, 보세요. 조건식이 항상 뭐 다음에 나왔습니까? 조건문에서는 if 다음에 나왔죠. 이렇게 if 다음에 조건식, if 다음에 조건식, if 다음에 조건식. 그죠?
if 다음에 조건식. 자, 여러분들 else 다음에 조건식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else 다음엔. else 다음에는 조건식 없습니다. else 다음에는 없고요. 조건식 없고 if 다음에 조건식이 온다라는 거야. 여기 else 다음에도 없죠? 그죠? 아무것도 없죠? 어, 요거 주의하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세미콜론도 안 찍어요. 세미콜론 없어요. 세미콜론 문장 다음에만 찍어요. 문장 다음에만. 문장 다음에만. 자, 그래서 여기를 보면, 자, 조건식 일을 테스트했을 때 참이야. 그러면 문장 일을 실행하고 끝낸다라는 거죠. 더 이상 얘네 테스트 안 해요. 자, 근데 만약에 조건식 일을 테스트했는데 거짓이야. 그러면 조건식 이를 테스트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얘가 참이면 문장 이를 실행하고 끝나요. 더 이상 테스트 안 해요. 근데 얘가 거짓이야. 테스트를 했더니 조건식 이가 거짓이야. 그러면 조건식 삼을 테스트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조건식 삼을 테스트했을 때 결과가 참이면 문장 삼을 실행하고 끝내요. 근데 만약에 조건식 삼을 테스트한 후에 거짓이야. 그러면 문장 사를 실행하고 끝낸다라는 거죠. 아시겠죠? 예. 그래서 문장 사는 언제 실행돼요, 여러분? 조건식 일, 이, 삼 모두 거짓일 때 문장 사가 실행된다라는 거죠. 아시겠죠? 자, 그럼 예를 볼까요? 이 예는 뭐냐면은 스코어 점수를 하나 받아서, 스코어를 받아서 정수값을 받아서 스코어가 구십 이상이면 A라고 출력하고, 만약에 얘가 거짓이야. 스코어가 팔십 이상이면 B, 스코어가 칠십 이상이면 C, 스코어가 육십 이상이면 D, 그 외의 경우는 F라고 주자라는 거죠. 어. 요렇게, 그죠? 뭐 대학교에서 점, 학점 주듯이, 그죠? 어. 이렇게 우리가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스코어를 내가 구십이라고 입력받았으면 구십이 구십보다 크거나 같냐? 참이죠? 그럼 A만 출력하고 바로 프로그램이 종료된다라는 거죠. 근데 내가 팔십오를 입력받았어. 그러면 팔십오가 구십보다 크거나 같냐? 거짓이죠? 그럼 어디로 간다? else 다음에 있는 조건식을 테스트한다라는 거죠. else if 조건식을 테스트한다라는 거죠. 두 번째 조건식. 그러면 팔십오가 팔십보다 크거나 같냐? 참. 그러니까 B를 출력하고 종료. 이런 식으로 동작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 볼까요? 자, 얘는 그대로 두고, 자, 이렇게.
자, 그래서 스코어를 우리가 구십이라고 이렇게 두고, 어, 구십이라고 두고, 그러면은 뭐가 나와요? 얘는 실행시키면 A가 나오겠죠? 왜? 구십이 구십보다 크거나 같냐? 참이니까 A가 출력되고 끝난다라는 거죠. 그죠? 자, 이번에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여기를 팔십오로 하자라는 거죠. 팔십오. 그러면 팔십오가 구십보다 크거나 같냐? 거짓이죠? 그러면 else if에 있는 조건식을 테스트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팔십오가 팔십보다 크거나 같냐? 참이네요. 그죠? 그러면 B를 출력하고 끝낸다라는 거죠. 이렇게. 음, 이렇게. 그죠? 자, 이번에는 여기를 칠십오로 바꿔보자 라는 거죠. 칠십오. 그러면 첫 번째 조건식은 어떻게 돼요? 칠십오가 구십보다 크거나 같냐? 거짓이죠? 그죠? 어, 거짓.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식. 칠십오가 팔십보다 크거나 같냐? 거짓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조건식. 칠십오가 칠십보다 크거나 같냐? 참이죠? 그러면 C를 출력하고 끝낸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런을 시키면 C가 나온다라는 거죠. 그죠? 자, 이번에는 여기를 육십오로 해보자 라는 거야. 어, 육십오로, 육십오로, 육십오로 해보자 라는 거지. 자, 육십오가 구십보다 크거나 같냐? 거짓. 육십오가 팔십보다 크거나 같냐? 거짓. 육십오가 칠십보다 크거나 같냐? 거짓. 육십오가 육십보다 크거나 같냐? 참. 그럼 뭐예요? D가 출력이 된다라는 거지. D. 음, 이렇게. 그죠? 어, D. 자, 그러면 나머지 오십오를 해봅시다. 오십오면 오십오가 구십보다 크거나 같냐? 거짓. 그죠? 어, 거짓. 오십오가 팔십보다 크거나 같냐? 거짓. 오십오가 칠십보다 크거나 같냐? 거짓. 오십오가 육십보다 크거나 같냐? 거짓. 그러면 남은 게 뭐예요? else 다음에 있는 F. 그래서 런 시키면 F가 나온다라는 거죠. 그죠? 해당되는 점수가 A냐, B냐, C냐, D냐, F냐 이렇게 우리가 프로그램을 작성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해됩니까, 여러분? 네, 요렇게 이렇게 우리가 연속적인 if else를 이용해서 이렇게 프로그램을 작성할 수 있다라는 거죠. 아시겠죠? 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뭘 배웠어요? 조건문을 배웠어요. 조건문. 조건문이 뭐였어요? 조건식의 결과가 참이냐 거짓이냐에 따라서 실행되는 부분과 실행되지 않는 부분으로 나뉘는 거. 선택구조라고 그랬죠. 그죠? 그래서 조건식의 결과는 뭐였어요?
관계연산자와 논리연산자로 표현된 참이냐 거짓이냐에 따라서 실행되는 부분과 실행되지 않는 부분으로 나뉘어진다. 그게 바로 조건문이다. 그죠? 가장 간단한 조건문 첫 번째 우리 뭐 배웠어요? if문 배웠죠? if 조건식 문장 세미콜론. 그래서 걔는 어떻게 실행돼요? 만약 조건식이 참이면 문장이 실행되고 조건식이 거짓이면, 테스트를 했는데 거짓이면 문장은 절대 실행이 되지 않는다 라는 거였고요. 그 다음에 중첩 if문 배웠고요. 그죠? if문 안에 if문이 있는 거. 그 다음에 조건식이 거짓일 때 실행되는 문장을 표현한 if else문도 배웠죠. 그죠? 그리고 if else문 하면서 우리가 뭐 했습니까? 실행시킨 문장이 두 문장 이상이면 반드시 여는, 여는 중괄호 닫는 중괄호로 묶어줘야지만 두 문장이 실행이 된다 라는 거 얘기했고요. 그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한 게 연속적인 if else를 했죠. 그죠? if 조건식 문장, else if 조건식 이 문장 이, else if 조건식 삼 문장 삼, else 문장 사 있을 때 맨 마지막에 문장 사는 언제 실행된다? 조건식 일, 이, 삼이 전부 다 거짓일 때 실행이 된다. 그리고 첫 번째 조건식이 참일 때는 문장 일이 실행되고 어떻게 된다? 나머지 조건식 테스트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냥 빠져나온다. 문장 일 실행하고 빠져나온다 라는 거였죠. 아시겠죠, 여러분? 문법 잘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이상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